자, 갑시다. 황무지 뭐 솔풀 가능은 한데 이제 완제품 노리시는 분은 오른쪽으로 해일술사로 제낄 수 있는데, 아이고 깜짝이야. 수호자 제끼고요. 해일술사 이거 기다리는 게 잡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? 그냥 잡을게요 이거. 이거 너무 타이밍이 안 좋아서. 제낄 수는 있는데 타이밍 안 맞으면 잡는 게 더 빠르니까 현실적으로 제끼는 보다 이게 더 빨라. 네. 수호자 제낄게요. 여기 통과. 네. 해일술사가 밀치고 수호자 땡기고 저 노란 바닥 조심하셔야 돼요. 이때부터 조심. 어우, 밀치기 장난 아니었어요. 패링. 여기서 수호자 써도 괜찮습니다. 어차피 쿨 보스 때 와가지고 딱히 쓸만한 데도 없어요. 여기가 제일 좀 빡센 것 같은데. 얘네 잡아야 이제 문이 열리기 때문에. 뭐 단검 있고 뭐 은신 뭐 하실 분들은 이거 지나가도 되긴 하는데, 근데 좀 키웠어야 될 것 같아요. 뭐 안, 아예 안 키우고는 좀 힘들 것 같은데. 이 저항 스킬을 뭐 안 쓰기도 뭐하고. 에이. 여기 은신으로 지나가도 괜찮겠다. 여기 앞에 두 마리. 근데 잡는 거랑 비슷할 듯?
스킬 좀 어떻게 좀 해줘라 이거 저항구 스킬 진짜. <laughs> 쓸 때마다 내가 다 민망하다. 여기도 이거 두 마리 잡아야 열리니까. 지진이 아프겠죠. 피통이 오만이야 무려. 지진만 잡으면 별거 없죠. 네, 잡았어. 황무지에서 저렇게 드랍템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. 다들 솔플하고 있는 건가? 생각보다 이게 하는 사람이 많은 걸 수도 있을 것 같아. 많이 나오더라고 황무지에서만 완제품이. 다 솔플하고 있나봐. 아니면 이, 삼 인 이렇게 해가지고. 물론 이제 풀파티로 하는 경우도 훨씬 많겠죠. 금방 끝나니까 뭐 오, 육 분이면 끝날 것 같은데? 풀파티로 하면. 여기도 제낄게요. 예, 제끼고. 여기도 제낄게요. 여기였나? 아니야, 왜 더 왼쪽이었던 것 같은데? 여기 바로 중보. 그냥 소자 써버릴게요. 어차피 쿨 오니까. 그냥 밟을게요. 안 아프니까. 마나 채울 시간 얘가 주니까 패턴에서. 나올 때 된 것 같은데 마나 거의 다 썼는데. 음. 마나 채워주고. 개꿀 패턴.
스킬 그냥 막 씁시다. 생각 없이. 소자 써서 그런지 패턴 한 번밖에 안 나오네요. 안 쓰면 두 번 나올 것 같은데. 아니면 딜이 더 세든가. 네. 재료 먹어주고, 예, 돌아서 제끼면 되겠죠? 쟤도 제낍니다. 잘 통과하면 <laughs> 됩니다. 좀 빠르네? 패링이죠. 빨리 해야 되네. 어, 좀 빨리. 그러니까 즉시 뭐가 딱 꽂히는 느낌이라. 투사체인 줄 알았어. 너무 멀리 왔나 보다. 마나 채울 타이밍 주기 때문에 뭐 이건 다들 아실 거고. 마나 채워주고 친절한 정보. 한 번 더 나오겠네요, 패턴. 별거 없으니까. 일단 밟으면 다시 해야 된다는 게 그렇긴 하다. <laughs> 마무리. 보라색 재료가 이렇게 안 나와. 이제 바로 막 보죠. 뭐 천십 하실 분은 하시고, 보스 잡으실 분은 잡으시고, 보스 잡는 거 보시죠. 자, 갑시다. 밟을게요. 딜로스가 심해가지고 딜이 빡빡하더라고. 처음에는 빨간 구슬 같이 나오던데 보라 구슬 두 번 넘어갈게요. 처음에는. 다음에는 한 번만 넘어가도 돼요. 저주 폭발을 그냥 막 쓸게요. 마나 채우고. 어우씨, 위기였네 살짝. 빨간 거 살짝 끝에 걸쳐가지고 이겨내. 수호자 같은 경우에 이제 삼십육 퍼센트 이하 되면 보라색 두 번 나와가지고 딜로스가 심한데 그때 광포가 빡세니까 빡딜 놓으셔야 돼요. 보라 두 번 나올라나? 안 나오는 게 베스트긴 한데 나오겠네. 뒤로 쉬면 안 돼. 광포가 때문에. 한 번 더 나올 거예요. 쏘자. 문 열고 가도 되는데 딜로스가 더 심해가지고 그러면은 마나 채워야겠다 그냥. 어차피 얼마 안 남았거든. 마지막 마나 채우는 것 같아요. 쿨이 너무 많이 남아서 문 열고. 이제 마무리. 곧 광폭하거든요. 어우, 잡았다. 씨. 이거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딜 너무 빡센데? 굳이 해야 되나 싶네.